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선입니다. 자, 비펌이죠? 야, 비펌이 무섭구나.
My turn. 더블 12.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4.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11. 고래 여행 도착. 랜드마크 건설. 8. 더블.
야, 수성이에 봐요. 상대가 즉시 3개이면 이제 책가방이네요.
더블.
우선 더블, 렘마 한 번 더.
7.
자, 내 땅 천지도 있습니다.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My turn.
자, 만들고요.
더블 12.
더비.
My turn. 9.
여행 가야 돼요.
고래 여행 도착.
여행입니다. 이거 각을 이렇게 잡으면?
랜드마크 건설.
오, 괜찮다. 아, 그냥 허수아비 한번 걸리면 끝이구나. 자, 이번엔 미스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자, 이번에는 철펀바네요. 아니다. 자, 이분은 지금 비펀바 아닌 철바 메타로 오셨어요.
더블 10.
끝났다, 이제.
랜드마크 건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10. 고래 여행 도착. 4.
철바.
랜드마크 건설.
초번.
더블 8. 악몽의 동굴 도착.
자, 더블 쓰고 관광지 노리고 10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My turn. 더블 12. 고래 여행 도착.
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여기다가 놓고 투독을 누르면,
아이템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10.
이야, 비펀버 없으면 진짜 소피한테도 안 되네요. 여기에서 이걸 빼고 독드론을 한번 들고 가면 어떨까요? 독드론. 독드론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어차피 근데 끝날 것 같으면은 차라리 요배를 안 들고 다니고 그냥 독드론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블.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네, 카드론. 자, 힘템 한번 볼게요. 어떤 더블, 자유가 40, 카드 130, 마지막 70점.
7. My turn. 더블. 2.
아니, 이게 뭐야.
5.
자, 두 번.
실패. My turn.
자, 중앙제한 먹고,
더블. 12. My turn. 11. 고래 여행 랜드마크 건설.
여행 중에 여기 갔다가 신문탈 없으시니까.
랜드마크 건설. 더블. 2. My turn. 더블. 12. My turn. 7.
자, 허수아비. 어떤가요? <laughs> 지금 방에 많이 들어오시네요. <laughs>
10.
근데 계속 리그 하다 보면은 다른 분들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My turn.
그러면 허수아비 만들고,
더블. 12. My turn. 더블. 12. My turn.
더블 2. 악몽의 동굴 도착. 악몽의 동굴 도착. 8.
자, 나오면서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확실히 허수아비 헬멧이랑 각허바랑 차이 많이 나네요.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5.
아, 저건 터지구나.
My turn.
오케이. 그러면
4.
자, 여기에서 초건 한번 노려야 되는데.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특수 아이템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일단 페인트 세게 하고,
My turn. 10.
자, 페인트.
더블.
어떤가요?
My turn.
보자. 그러면 자, 갑니다.
더블.
책가방 스킬.
12. 이럴 고래 여행 도착.
여행 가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7.
야, 주컨이 많이 이상하네.
11.
쑥간이도 반가워요.
랜드마크 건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주컨이 안 따라가요, 이게.
이럴 수가. My turn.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홀짝 쓰지 안 되겠다.
더블.
자, 더블.
12. My turn.
자, 더블.
더블. 10.
허수아비.
My turn.
7.
7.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아이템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여행? 여행?
3.
자, 스킬은 안 터져요.
My turn.
근데 이렇게 되면
더블 6 9 성공! 좌우 방향을 선택하세요. My turn.
하나,
2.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초건,
My turn.
두 개.
더블 2.
이 방법밖에 없어요. 야, 확실히 독드론이 나아요. 어차피 될 것 같으면 그냥 차라리 독드론으로 그냥 독점을 막아버리는 게 나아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그냥 차라리 뭐 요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당한다고 하더라도 대출하고 이렇게 주사를 굴리면 되는 거니까.
턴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버프 빠졌어요. 근데 카드론 끼고 오셨네.
My turn. 더블 10. 랜드마크 건설.
오호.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고래 여행 도착.
여행, 여행.
더블 2 9
오, 소피도 괜찮은데요.
성공!
네, 방종청 챔스전이에요. 그거 이번에 뭐 뽑으셨어요? 소피가 스킬 터져야지만 여행 갔을 때 되는 거죠. 세계여행 직접 경유시 가지고 이게 스킬이 안 터졌을 경우에는 그거 뭐예요?
랜드마크 건설.
택시 스킬이 안 터지죠. 너무 소피 스킬을 오래간만에 봐서 그런지 스킬이 기억이 안 나네요.
My turn.
신템 승률 좋냐고요? 그냥 그럭저럭 같은데 확실한 건 얘가 떡상할 가능성은 있는 것 같아요.
10.
방어템이 뭔가 나오면 좀 괜찮아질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근데 확실히 좋긴 해요. 허바가.
11. My turn.
오케이. 더블각 노려봅니다.
12. My turn. 더블 12. 랜드마크 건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아이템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7.
자, 허수아비. 허수아비를 만들어야 돼. 11.
7. My turn.
오케이. 자, 그러면 4.
4.
허수아비 만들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5.
야, 이걸 이제 무인도에 집어넣는다.
My turn.
더블 밀고 나갑시다.
더블 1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My turn. 더블 12. 포춘 카드. My turn.
3.
3. 랜드마크 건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아이템을 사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끌단각 없애놓을게요.
8.
자, 온다. 야, 여기에서 나온다.
랜드마크 건설.
끌당하고,
블랙홀 발생.
야, 대출 안 되잖아요. 파산인가 끝은 아니에요. 1억, 괜찮아.
이럴 수가.
11.
11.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자, 끝.